시민 여러분, 국회의원 박범계입니다. 아베에 시작된 일본의 무도한 경제 침략이 진행 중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똘똘 뭉치고 있습니다. 아베는 야마구치현에서 후학을 가르쳤던 명치유신과 한반도 정발, 즉 정한론, 대동아 공영론의 이론적 주창가인 요시다 쇼인을 가장 존경한다고 했습니다. 군국주의적인 발상이고 디엔에이가 있는 인물입니다. 평화헌법을 거쳐서 전쟁이 가능한 나라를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일본은 경제적으로 침체해 있었습니다. 잃어버린 삼십 년이 바로 그것입니다. 반대로 대한민국은 그레이트 코리아 삼공오공 클럽에 가입했습니다. 턱밑까지 따라갔습니다. 한반도에서 만약에 평화가 정착이 돼서 남과 북이 손을 맞잡고 경제적 발전을 도모한다면 어쩌면 아베로서는 재앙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베에 의한 저 무도한 경제 침략을 반드시 이겨내야 되겠습니다. 똘똘 뭉쳐서 이겨내야 되겠습니다. 저 무도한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 되겠습니다. 그레이트 코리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